네, 서울 강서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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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장관님, 사퇴 안 하십니까? 국무총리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지금부터 그 얘기 한번 해볼게요. 윤석열 정부가 내년도 예산 전액 삭감합니다. 빵원 됐어요. 당장 내년에 편성된 예산 얼마입니까? 0원입니다. 0원. 보수 정권인 이명박 정부도 박근혜 정부도 공공형 일자리를 언제나 늘려왔지 삭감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이슈되면은 정부 공식 용역 보고서 비공개합니까? 이슈 될수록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국에서는 지각으로, 미국에서는 욕설 논란, 일본과는 굴욕 외교, 최소한의 품격도 지키지 못한 사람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정부가 필수 인력 인건비 지원해준다는 말만 믿고 사람을 다 뽑아놨습니다. 이제 다 잘라야 될 판입니다. 그러면 병원만 손해입니까? 치료가 간절한 아이들이 최대 피해자입니다. 수년을 기다려서 겨우 내 차례가 와가지고 치료를 받는 거거든요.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약자 복지입니까? 그런데 이제까지 공공형 일자리 찾고 일하시고 또 거리에서 폐지 줍는 어르신들은 이 좋은 일자리 몰라서 못 구했습니까? 단순한 소일거리가 아닙니다. 정말 생계가 목적이에요. 살아가는데 굉장히 많은 것이 필요한 것 같지만 때때로 우리는 정말 단 한 명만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을 가져봅니다. 보호종료 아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은 손을 내밀 수 있는 어른 한 명이라고 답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동, 노인, 장애인분들께 더 좋은 돌봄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시장화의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하나가 바로 산간벽지와 농어촌 지역으로는 서비스 공급망이 전혀 확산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되지 않으니까요. 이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그토록 좋아하는 시장의 논리 아니겠습니까? 산간벽지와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는 대상자들은 서비스를 이용할 권리 자체를 박탈당하는 셈입니다. 복지의 문턱을 넘어서지 못한 수많은 사회적 약자들의 죽음을 막을 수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자들끼리 누가 누가 더 가난한지, 누가 누가 더 어려운지, 누가 누가 더 힘든지 경쟁시키고 탈락시키는 윤석열 정부의 약자 복지가 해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국민 158명이 목숨을 잃은 참사입니다. 입신양명의 기회입니까? 어떻게 그런 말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까? 국민께서는 장관을 실질적으로 파면한 셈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대답할 자격조차 없다고 생각합니다. 배부른 기억, 따뜻한 추억, 편안한 기억, 부모 품에서 느꼈어야 할 안도감부터 세상의 귀한 수많은 감정들 제대로 느껴보지도 못한 채 차가운 죽음을 맞았습니다. 온전한 내 편이 단 한 명도 없었던 삶.
참 외롭고 아프고 짧은 삶들이었습니다.